간호사님이 사진을 찍기에 바쁠 동안 조용히 흰 가운을 가져가자. 직원들은 아무도 묻지 않을 거야. 이 구급상자에 내 친구를 숨기는 거야. 아주 훌륭한 계획이야. 이거를 봐볼까? 안녕, 뭐 하는 거예요? 전화기는 치워두셔야죠. 죄송해요. 집중하고 있었어요. 생각해봐. 아직 손님이 없잖아. 자, 난 해냈어. 가장 중요한 건 친구를 데려올 수 있었다는 거야. 이건 나의 승리야. 자, 한번 즐겨볼까? 안녕하세요. 치료는 언제 시작하세요? 낸시, 안녕. 또 전화를 만지고 있니? 안녕하세요. 전 방금... 이상하네. 의사 선생님은 이미 오셨잖아. 무슨 일이세요? 뭐지? 왜 내 사무실에 도끼가 있는 거야? 그리고 또 누구세요? 아, 잠시만요. 실수했어요. 무슨 일이야?